제가 저, 저, 뭐, 네, 뭐, 저 조금씩 나눠서 넣을 수 있는 네. 분만 <laughs> 네. 넣을 수 응. 있는 분만 넣고 안 되는 분 저한테 주세요. 네. 아요 네. 네. 아니요. 아니요. 아, 아니요. 아. <laughs> 아 네, 제가 두개 챙겨갈게요. 제가 두 개. 아, 나 또. 네, 반다포. 왜? 여기 안 와보셨어요? 어, 여기 되게 좋아요. 아, 이 길이랑 맞 와. 어, 장갑이 너무 멋지신데요? <웃음> 와. <웃음> 어, 너무 멋지다. 이게 어디까지 가요? 이게 이렇게는 담양까지 이어졌어요. 아, 근데, 주, 네, 근데 중간중간 포장도 있고. 아. 이렇게 좋은지도 <laughs> 아 이쪽도 안 와보셨구나 네 저도 솔라할 때는 혼자 산에 가기 무서워가지고 아 <laughs> 솔라할땐 여기로 많이 다녀요 그래 혼자 산에 가기 위험하니까 <laughs> 네 혹시 낙참하면 구해줄 사람도 없고 <laughs> 그 가방 안에 뭘 그렇게 맛있는 거 넣어가지고 다니세요 바나나 넣어갖고 왔습니다 다 심재에 다 올라왔습니다 로드 탈때 진짜 많이 다녔었는데 왜불로 다시 오게 되었네요 화이팅 30초 있다 내려오세요. 네. <laughs> 여기서 오른쪽으로 빠지면 용흥사 가는 길입니다. 용흥사 임도도 너무 좋아요. 여기 홍안마을 이런 데서 안쪽으로 들어옵니다. 잠시만요! 턴, 턴, 턴! 옆으로, 옆으로, 옆으로. 옆으로요? 옆으로. 네. 거기로 가면 다시 도로랑 만나요. 여기 가는 모습이 너무 예뻐요, 형님. 이렇게 <laughs> 그냥 자전거 타고 가는 모습이. 로드 탈 때는 안 보이잖아, 이런 게. 아, 이제 됐습니다. 이제 밖에 찾아왔어요. 오픈이요? 오픈? 오픈 없어요. 재밌으시죠?

이런 퍼세석을 조심해야 되는데. 오, 추워. <laughs> 아니, 나, 난 빵밖에 안 입었어. 따라잡어. 따라잡아? 어? 어. 따라잡아? <laughs> 알았어. 뭐야. 나를 따라잡는다는 거였구나. 내리막이에요, 이제. 끝났나 보네. 진짜 짧다. 와, 예쁘다. 와. We hoped, dreamers, expecting it would last, that it would last Ooh. in all the ways. Like the fortresses we made, for the ocean takes them back. 여기가 한거보다 짧아요 덩지기가 어? 병동간지... 아무래도 자 아, 그러니까 아, 그, 다들 mtv 치면 기가 짧네 네3 4 4이요 와. 그다운이든 민다운이든, 민다운이든, 은다운이든 민다운이든, 민다운이든, 민니운이든 민다운이든, 민다운이든, 민다이든 민다운이든, 민 시보 15일 스승의 날에 요까요보이 시보이, 시보시보 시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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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보보이 시보이, 다이너무이시이거